쭉. <laughs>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한 동원 고추 참치 버거. 별게 다 나오는구나. 자, 이천삼백 원에 구입을 했고요. 전자레인지 오십 초 돌리라고 되어 있는데 나트륨 삼십오 퍼센트, 당류 십일 그램 꽤 높고요. 지방 사십팔 퍼센트, 포화지방 십구 퍼센트 다 뭐 그렇게 들어가 있고, 참치 고로케 방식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동원 참치 캔처럼 <laughs> 생겼고요. 자, 뭐 되어 있는데 롯데푸드에서 제조했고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자레인지 데워 갖고 왔는데요. 자, 요렇게 오픈을 뜯어 갖고, 자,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어. 자, 느낌이 이상하다. 자, 어떤, 자, 뜨거워라. 자, 요렇게 사 인치 패티 햄버거고요. 자, 안쪽 열어보시게 되면, 자, <laughs> 어우, 살짝 좀 매콤한 향이 나고요. 양파 같은 거 살짝 올려져 있고, 밑에는 뭐 그냥 소스만 살짝 발라져 있는 정도 돼 있어서, 뭐, 자, 별건 없을 것 같은데, 작은 쪽 잘라서, 자, 안쪽을 보시게 되면, 자, 이렇게 뭐 고추 참치 패티? 근데 뭐 고, 고추 참치인지 뭔지는 좀 모르겠고 애매한 듯한 느낌이 드네요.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좀 매콤하고요. 그냥 뭐 고추 참치가 느껴진다 뭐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고, 그냥 뭐 감자, 감자 고로케 같은 그런 느낌? 음, 그런 느낌으로 그냥 둘 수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연서야, 참치 햄버거,
응. 참치.
햄버거 한 입만 먹어봐봐. 이거
어. 야, 그 요거는 다 끝내.
안 먹을 거야?
아, 잠깐.
자, 좀 그렇게 해서 이천삼백 원 정도에 판매되는 제품입니다. 뭐 그렇게 추천할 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. 좀 개인적으로는 별로인 것 같은데 우리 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엄마.
<laughs> 너 안 먹을 것 같아. 좀 맵지? 예, 좀 매워가지고 애들 좀 별로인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뭐 좀 햄버거 먹는다는 느낌은 조금 떨어지는 것 같네요. 자, 하여튼 그런 제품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응.
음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